고무젖꼭지와 젖병을 사용하는 부모들을 너무나 흔하게 볼 수 있는가 하면 둘 다의 사용을 피하는 부모들도 있다. 아직 밝혀지지 않은 점이 많지만 고무젖꼭지와 젖병의 사용이 아기의 건강에 해롭다는 것에 대해 의견이 분분하다는 것만은 확실하다. 아기를 달래고 젖을 먹이기 위해 꼭 필요하다는 주장이 있으며 그에 반대하는 의견도 있다. 요즘 엄마들이 많이 사용하는 고무젖꼭지와 젖병은 다양한 혜택을 가져다 주지만 해로운 점도 분명히 있다. 지금부터 고무젖꼭지와 젖병의 사용 그 이면에 가려진 진실을 파헤쳐보자. 고무젖꼭지와 젖병의 원리. 고무젖꼭지와 젖병은 아기의 빨기 반사 본능을 이용한다. 빨기 반사는 임신 32주 차에 생기기 시작하며 36주 차에 접어들면 완전히 발달한다. 빨기 반사는 삼키기 반사와 더불어 아기의 생존 본능에 속하며 영양분을 공급받는 행위로서 나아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마음을 진정시키는 역할도 한다. 아기들이 손가락을 빠는 행동이 바로 이러한 이유에 기인한다. 반사 본능은 보통 생후 6개월부터 사라진다. 그때까지는 젖을 먹고 안정감을 느끼기 위해 반사 본능을 통해 엄마의 가슴에 도달한다. 모유 수유를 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아기는 젖병으로 영양분을 섭취하며 고무젖꼭지로 심적 안정을 되찾을 수 있다. 고무젖꼭지와 젖병을 사용하는 이유. 모유 수유를 하던 아기에게 젖병을 물리려 시도해보면 실패하는 경우가 많다. 젖을 빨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마음의 안정을 되찾기 위해서도 아기들은 엄마의 진짜 젖을 선호하기 마련이다. 모유 수유를 할 수 없는 경우 고무젖꼭지와 젖병은 엄마의 젖을 대체하는 훌륭한 수단이다. 젖병으로부터는 영양분을, 젖꼭지로부터는 진정 효과를 얻을 수 있다. 고무젖꼭지와 젖병을 사용해도 좋은 연령에 관해서 소아과 전문 의마다 의견이 갈린다. 만령에서 1세부터 가능하다는 주장이 있는가 하면 젖병은 생후 18개월부터 그리고 젖꼭지는 생후 18에서 24개월까지만 사용하며 그 이후로는 불필요하다는 주장도 있다. 고무젖꼭지와 젖병을 사용하면 해로울 수 있는 이유. 아기가 젖을 하는 데는 엄마의 젖보다 젖병이 더 빨기가 수월하다. 힘들이지 않아도 젖이 술술 나오는데 이로 인해 혀와 입술 근육 긴장이 저하되며 뺨 근육이 비대해질 수 있다. 또한 젖병으로 먹을 때는 엄마의 젖꼭지를 빨 때와는 다른 움직임이 요구된다. 젖 병의 젖꼭지가 입 뒤쪽에 가기 때문에 젖을 빨아 삼키기 위해서 턱과 혀 사이의 움직임을 조정해야 한다. 아기가 성장함에 따라 빨기와 삼키기는 더 이상 반사 본능이 아니라 음식을 씹어먹기 위한 자발적인 행동으로 바뀐다. 마찬가지로 음성 언어 능력과 관련된 부분이 발달한다. 고무젖 꼭지와 젖병의 장기 사용이 가져오는 영양. 젖병 수유를 하는 아기는 질식하지 않고 음식물을 씹어 삼키기 위한 빨기, 삼키기, 그리고 숨 쉬기의 패턴을 즉흥적으로 해내게 된다.
하지만 고무젖꼭지와 젖병을 장기간 사용하는 경우 아기의 성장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음식이 기도로 넘어감, 근육의 재배열 과정에서 음식이 역류하여 기도로 넘어갈 수 있다. 수면 무호흡증이지 속됨, 이유식을 먹는 영아들은 잠을 더 깊게 자지만 수면 중 무호흡증이나 지나치게 옅은 숨을 쉬는 증상을 보일 수 있다. 부종으로 인한 아데노이드 과잉, 귀병이나 기타 호흡기 질환이 생길 위험성이 커진다. 입으로 숨쉬는 버릇이 생김, 입으로 호흡을 계속하게 되면 호흡기 감염, 청력 저하, 흉부 변형, 그리고 안면 비대칭을 초래할 수 있다. 척추와 두개경추의 위치가 변형될 수 있음, 혀와 턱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면 그에 대한 상쇄 효과로 허리 및 척추가 변형되고 이에 따라 머리와 목의 위치가 틀어지게 된다. 상악골 및 상악치 발달에 지장이 올 수 있음, 젖병을 빨 때는 힘이 훨씬 덜 들어가기 때문에 안쪽 근육, 혀와 연구개과 바깥쪽 근육, 입술과 뺨에 가해지는 압력을 조정하는 능력이 그만큼 덜 발달하게 된다. 특히 젖병수, 유직 후 잠자리에 드는 아기의 경우 충치의 위험성이 증가함, 젖병을 빨고 난 뒤 양치를 하지 않고 잠들게 되면 이유식에 함유된 설탕이나 단맛을 내는 성분이 치아에 들러붙어 충치가 생기기 쉽다. 씹는 근육이 덜 발달하게 됨에 따라 음성 언어 발달이 지연될 수 있다. 직접 모유 수유를 할 수 없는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 직접 모유 수유가 불가능한 경우 고무젖 꼭지와 젖병을 사용하되 되도록 최소한의 기간만 쓰는 것이 좋다. 어떤 엄마들은 고무젖 꼭지를 피하는 대신 유리컵에 이유식을 담아 빨대나 심지어 작은 숟가락으로 먹이기도 한다. 이 방법이 본인과 아기에게 맞는지 신중하게 생각하여 결정하는 것이 좋다. 어떤 경우에든 아기가 잠자리에 들기 직전에는 젖병을 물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지 않으면 고무젖 꼭지와 젖병에 대한 의존성이 몇 년이나 계속될 수 있다. 고무젖 꼭지와 젖병의 남용으로 인해 추후 음식을 씹고 삼키는 것이 힘들거나 뼈와 치아의 변형 문제가 생김에 따라 치열 교정이 필요할 수 있다. 더 심한 경우에는 언어 발달 치료를 받아야 하게 될지도 모른다. 정리하자면 고무젖 꼭지와 젖병의 사용이 모든 아기에게 이러한 결과를 초래하는 것은 아니지만 장기적 또는 과도한 사용은 그러한 확률을 증가시킬 수 있다.